난 태어난 지 한달이 지나 기찻길 아래 살게 되었다. 철교 공사를 하는 인부 아저씨가 나를 이곳에 두고 돌봐주었다. 하지만 사람보다 귀가 밝은 나는 내 머리 위로 지나가는 천둥 소리보다 큰 기차 소리가 너무 무서웠다. 그리고 아저씨들이 퇴근해 버리면 밤새 혼자 있어야 했는데 비가 오는 날은 아저씨들이 나오지 않았다. 밤새 강한 비와 바람에 내 집과 이불은 비에 다 젖었고 난 너무 외롭고 무서웠다. 그날 아침 일찍 어떤 언니가 다가왔는데 그 언니의 우산 손잡이를 두 발로 비비며 깽깽 소리를 내며 울었다. 그 언니는 내가 불쌍했는지 일주일간 집으로 데려가 날 돌봐주었다. 나는 다시 인부 아저씨가 일하는 철교 아래로 돌아왔고 그날 이후로 날 돌봐준 언니는 매일 찾아와서 우유와 얼음물을 챙겨주고 산책도 시켜주었다. 산책을 하는 동안은 무서운 기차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. 내 눈가와 머리, 몸에 붙어서 피를 빨아먹는 벌레들도 언니가 떼어주고 약도 발라주었다. 언니는 밤새 혼자 있는 내가 안쓰러웠는지 컴컴해질 때까지 함께 있어주곤 했다. 그렇게 한 달이 지나 철교 공사가 끝나갈 시간이 되었다. 언니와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산책을 했다. 인부 아저씨가 날 데려가면 난 사무실 건물 밖에 묶여 평생 마당 지킴이 개가 될 운명이었다. 이제 앞으로 난 어떻게 되는 걸까?